아, 죽었어요, 누누.
왕을 밟고 일어선 나는 그렇지 않다.
이악 물고 캐리한다, 용판.
나기의 조르크크베기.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직공결의 유치아 전멸 우르곳 완전 장인분이시고 다리우스도 우르곳입니다.
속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눈으로 빼앗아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예. 오, 지옥 갔다 왔네, 카르마. 일단 우르곳과의 라인전은 우르곳의 E 스킬을 무조건 피해야 하는데 상대 우르곳님이 이제 장인분이시기도 하고 유치아를 들고 오셔가지고 힘들어 보이긴 하네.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해지고 나는
미니언들
상당히 재밌는 라인전이 되지 않을까. 아, 죽었다 이거. 하면 10,000원.
볼 때까지 살아나.
블러드
상거리로 왜 갔어? 노플인데. 이게 맞아? 어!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좋아.
짧아요, 짧아.
사자 소굴에서 쌀을 즐겨볼까.
아, 감정 표현 공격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먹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우리 왜 이렇게 살이는 느낌이지? 왜 이렇게 살이지? 다리우스가 무서운가?
자유라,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이
당신? 집 갔다가 곡괭이 나온 다리우스 어떻게 먹을 건데? 어떡할 건데?
길을 써도 이
나 집 간 줄 아나 보네? 저기 노아더였는데? 감이 좋네. 근데 우리 것도 유치아 전멸이랑 이거 텔도 없거든요? 그래서 집타임 못 잡은 거 좀 꽤 크게 작용할 텐데 이거.
나는 왕들을 침묵시키고 혼돈이 이 땅을 뒤덮으리라.
여기서 솔킬 따면 끝나요, top. 저는 집타임을 잡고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경험치 차이가 좀 있어서 태기로 라인을 밀어야 돼.
모든 왕은 죽는다. 언제 죽느냐에
에이, 형 집 못 가지. 이거 어떻게 가려고 그래.
따윈 버려라.
아니, 우리 형 집 갈 생각이 아예 없네. 그냥 나처럼 4,300원 모아서 집 가려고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집 갈 생각이 없는데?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아니, top에 정모하네 그냥.
이 늑대들이 왕족의
<laughs> 어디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혁명의 시작은 걸리적거리는 것들부터 처리해야.
뽕! 짜식아. 잘 가시고. 아니 5stack 다리우스한테 덤벼? 말 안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집을 안 간 우르곳의 1+1 행사. 야, 다리우스 5stack인데 들어오는 정글러 진짜 패기는 인정한다.
왕 언제나 남아있는
귀한 두 번 만에 쇼진이 나온 다리우스. 9분 쇼진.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진짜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들아, 이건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카르마 어때?
우리는 모두 늑대다.
잘라나?
가엔나 키리비.
학살 중입니다.
아펠이 W 빠졌구나.
아직도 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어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호호호. 우리건 누구? 아니다. 오, shit! 날카로웠어. Moving! Nice moving. Good good.
나의
이제 곧 11렙이라서 어떻게 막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아, 죽었어요, 누누.
왕을 밟고 일어서
너무 슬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그만 죽어.
늑대는 그 냄새를 맡을 수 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라인전 4kill하고 게임 끝나겠네, 이거.
나는 그렇지 않다.
너가 이긴 거 같아? 이 악 물고 캐리한다, 이번판. 도발을 해? 그렇지, 집 갔다.
꾼을 처치하고
전령, 전령. 내가 뭐
평온하는 감옥에서 탈출해보라.
전령 미드에 풀어야겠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고.
늑대에게 등을 보이지 마라.
끌어줘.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르곳 니가 뭘 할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가 미드에서 터트린단 말이야. top에서 CS나 먹고 말이야. 어? 도발이나 하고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자기 따위로
짜식아. 오랜만에 픽업하시나 가야겠다. 저희 노플이야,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이 반란이다.
똥 잡아주고.
널 쳐.
상대 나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이거 나 희생하면서 아타칸 먹는 거 손해겠지? 1,000원이라.
왕좌 뒤.
근데 좀 느리긴 했어. 늦게 치긴 했어 팀원들. 근데 저희 top이다.
집중하세요.
눈우니까 뺏길 걱정은 없고.
왕좌.
내가 왔다 빼라. 어?
흔들리지 마라.
가라 임마. 그래 그래. 좋아.
사 엘라사.
오오오 누는데? 오오오오 미쳤지 미쳤지. 죽여 죽여 죽여. 노플 노플.
충성의 길이다.
나이스.
평화가 함께하시길.
블리츠 나피리 다리우스 보자마자 바로 빤스런 하려다가 멜한테 뒷머리 잡혀버렸네 그냥. 도란방패 팔고 제와드까지 사자. 돈이 조금 아깝긴 한데.
쓸모없다.
아이 사지 말자. 아, 팔지 말자. 아, 아까워 아까워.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스톰 왜 이렇게 길어? 오케이, 없었던 일로.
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뭐. 카 시원한 거 봐라. 근데 우르곳 형 플래시 있을 텐데 왜 안 쓰지?
라스리안 온비.
뭐야?
자유, 가슴을
저 블리츠가 그랩 썼는데 멜이 W로 방어해가지고 블리츠가 끌려왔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인까지 가면 딱이다.
사 리비.
이거 저거 살아? 야 왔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빼자 빼자 빼자. 막아줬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블리츠 형.
사 엘레사 티리비.
위험했어 방금. 오! 오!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야야야야. 오호호호. 아, 안되겠다 이거 얘들아. 나 갈게.
집중하세요.
야 이건 안돼. 우와 이거 잘하네. 나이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우아하게.
오! 뭐야? 판정 뭐야? 판정 개사기다 저거. 매일 말 안되네.
지배자 하지
우르곳 그건 막았는데. 끌려갈 때 W 쓰면 안 끌려가네 저거.
평화가 함께하시.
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해줘. 해줄 때 됐잖아. 해줘.
손으로 빼앗아 주겠다.
요호호호호. 해주는구만. 할까? 친구들? mid랑 bottom으로 가면 될 듯? 시원하게 부탁해 누누야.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시원하게 걸어줘 시원하게.
집중하세요.
그치 그치. 나이스. 뽕! 캬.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끝났고요. 나이스.
집중하세요. 황금률에 따라 사 엘레사 티리비.
아우 좋다 누누.
어쩌던 존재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말아요.
말하지 못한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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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밀어 쭉 밀어.
집중하세요.
얘들아 나 어시 하나만 줘. 어시 하나만.
평화가 함께하시.
어시 하나만 어시 하나만. 아 까비. GG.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아 11kill 1대 0어시여가지고 어시 딱 하나만 했으면 빼빼로인데. 아 까비네. GG야. 딜량은 3등입니다. 3등. 받은 피량 2등. 11kill 1대 0어시. 이거 팀원 때문에 뭐 캐리 받을 줄 알았던 우르곳의 도발의 최후다 진짜로. 나이스.